오늘 또 우리 말씀으로 여러분들 찬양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십팔 편과 유사한 그런 내용이 오늘 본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과 같은 내용으로 여호와의 크신 구원을 찬양한 그런 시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위치와 지난날을 회고하면서 이스라엘의 번영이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하고 구원의 은혜 때문인 것을 절감했기 때문에 이 찬양을 만들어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많이 찬양한 사람입니다. 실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분의 구원을 경험한 자는 마땅히 온 마음과 온 몸으로 찬양하며 경제, 경배함이 마땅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은 구원받은 자의 당연한 의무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아름다운 특권이 바로 찬양인 것입니다. 그 삶과 입술에 감사와 찬양이 없는 자는 결국은 하나님과 무관한 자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다윗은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찬양했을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 다윗의 이 찬양시의 내용을 크게 나누어서 몇 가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도 생각하면 똑같은 그 은혜를 체험했고 이미 또 그 은혜를 받았고 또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고 찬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 사이에 보면은 환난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환난에서 건져내셨다. 나를 환난에서 건져내셨다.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그랬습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항상 세상 살다 보면은 대적과 원수의 위험에 직면할, 직면할 때가 참으로 많다는 거죠. 다윗의 일생을 보면은 파란만장했습니다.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십 년이란 세월을 동서남북 할 것 없이 이리저리 유리방황해야만 했었습니다. 때로는 원수의 나라 블레셋으로 도망가기도 하고 또 모압으로 도망해야 됐고 광야와 산지로 토굴과 아멸 속에 갇혀 있으면서 피신을 해야 됐던 이런 신세들이 다윗의 쭉 삶인 것입니다.
이런 위험한 순간들을 그는 오 절에 보면 뭐라 합니까? 사망의 물결 이렇게 표현하고, 또 오 절에 보면 불의의 창수, 육 절에 보면 스올의 줄, 음부의 줄이라는 거죠. 그리고 육 절에 또 사망의 올무, 사망의 올무, 사망의 물결, 불의의 창수, 이런 것들이 쭉 자기의 삶 속에 일어났다고 하는 것. 끝이 없이 계속해서 자기를 쫓아왔다고 하는 것. 하나같이 피할 수 없는 이 사망과 죽음을 빗대었으니 실로 다윗이 당한 이 고초는 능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분명히 고백하기를 자신이 이런 환난 속에서 능히 건짐 받았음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기도의 응답의 결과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세파가 우리 앞에 놓여 있지만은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자에게는 절대로 피할 길을 하나님이 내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걱정할 것이 없어요. 먼저 인간적으로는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말이 앞설 수 있지만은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든지 피할 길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면 돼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세상에 어찌 근심 걱정 많은데 왜 구하지는 않을까? 우리 찬송 불렀지만은 우리가 기도하는 자에게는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 우리가 잠시 우리가 고통을 당할지도 몰라요. 잠시 어려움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붙잡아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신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다윗은 칠 절에 보면은 그가 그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랬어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죠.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내 소리를 하나님이 들어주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간구를 하나님은 이 시간도 듣고 계신다. 이걸 믿고 우리가 열심히 구하면은 하나님이 세월이 지난 후에도, 아니 급한 것은 급한 대로 다 해결하셔서 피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항상 택한 백성의 간절한 기도와 끈질긴 간구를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다. 기도하는 삶이 곧 찬양하는 삶으로 연결됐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그것이 감사해가지고 쭉 그걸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회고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불의의 창수가 오고 사망의 물결이 오고 음부 같은 스올의 줄 같은 지옥 같은 사망의 올무가 나를 찾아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성전에서 기도했을 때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해 주셨다. 너무 감사하다. 이걸 지금 찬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팔 절부터 십육 절 사이를 보면은 다윗은 친히 강림하셔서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친히 오셔서 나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미천한 자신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하늘에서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 위에 강림하셔서 당신이 택하신 백성을 환난에서 건져내시도록 도우신 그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강림하시는 모양을 팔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죠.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며 흔들렸도다. 아주 그 표현을 보면 엄청난, 엄청난 그 앞에는 그 무엇도 꼼짝하지 못하는 이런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셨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이 원수들로부터 당하는 고초와 환난을 그대로 묵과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떨릴 정도로 경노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참지 못하고 우리가 힘들고 하나님의 백성이 억울함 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을 하나님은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을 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오셔가지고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성도의 원수를 하나님의 원수처럼 여기시면서 친히 원수를 갚으시려 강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강림하셔서 성도의 원수를 물리치는 행위를 오늘 십사 절에 보면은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은 하늘에서 내성을 발하시며 화살을 날리며 저희를 흩으시며 우레 소리로 무찔르셨도다. 오셔가지고 말이야, 화살을 날리듯이 번개를 치듯이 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셨다. 아주 막 폭탄 같은 이런 역사로 하나님은 우리를 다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승리케 만들어 주셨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친히 강림하사 우리 곁에서 우리의 원수를 하나님의 원수처럼 싸워주시는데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할 필요가 무엇이 있겠는가, 그 이야기예요. 그걸 다윗은 지금 찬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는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믿고 바로 섬기고 의지하면 된다고 하는 거죠. 이것이 다윗이 부른 찬양이에요. 오늘 우리가 부르는 찬양은 늘 그런 심정이 하나님 앞에 포함되어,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안다고 하면, 이 사실을 안다고 하면, 이것이 감사하다고 하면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쭉 그 이하의 모든 말씀들을 보면 다윗은 은총과 자비를 보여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은총과 자비하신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께서 십칠 절에 보면은 자신을 물에서 건지셨다. 그래서 자신을 물에서 건지셨다. 그렇게 말하고, 또 십팔 절에 보면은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져주셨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넓은 곳으로 이십 절에 보면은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다. 다시 말하면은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편안한 세상, 넓은 세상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편안하고 넓은 세상으로 날마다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찬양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과 안식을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우리가 섭리고 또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성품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큰 자비를 받은 사람은 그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나의 하나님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의 손길을 체험한 자만이 부를 수 있는 단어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자신의 삶 속에서 나의 하나님이기를 자신 있게 고백하는 자만이 진실로 하나님께 감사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교회 음악을 공부하면서 논문을 쓰다가 이 부분에 와가지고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진정한 찬양의 내용이 뭘까? 찬양의 내용이 뭘까? 하나님이 나를 자비롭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다. 우리에게 나쁜 것은 제거하고 하나님은 언제나 좋은 곳으로, 넓은 곳으로, 높은 곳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속에 제일 맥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 있는 겁니다. Ingoing power. 안으로 파고드는, 파고드는 힘이 있어요. 찬양은 우리의 내적으로 파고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outgoing power가 있어요. 밖으로 나가는 파워가 있는 거예요. 찬양을 통해서 밖으로 팍 하나님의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upgoing power가 있어요. 올라가는 힘이 있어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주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죠. 다윗은 이것을 지금 고백하고 이것을 찬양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쫙 돌아보면서 내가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또 즐거움 속에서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좋게 인도해 주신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우리는 생명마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이 하셔야 모든 것이 되기 때문에 그분이 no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분께 잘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께 잘 보이는 방법이 그분을 찬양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찬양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찬양이 입술에 어떤 그냥 뭐, 어, 부르는 그 노래가 찬양이 아니라 우리의 심중에 나오는 주님을 향한 뜨거움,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찬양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다윗이 불렀던 이 찬양, 이 내용처럼 주님의 그 은혜와 지나온 나날들과 어려움 속에서 구속해 주신, 나를 죄악에 빠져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총을 날마다 찬송하면서 살아가시고 오늘 하루도 또 이 한 주간에도 우리가 그 찬양의 힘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힘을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움에 놓여 저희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염려 근심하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찬송하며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이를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모든 것들이 해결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 온 교우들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사업터 직장 위에 우리 주님이 안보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염려 근심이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거기에 앉아 주저앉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중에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약한 교우들, 병마에 있는 교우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